네, 반갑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12척의 배와 HMM사의 세계 최대 컨테이너선 12척. 지금 시기에 숫자가 이처럼 일치할 수 있을까요? 다만 다르다면은 이순신 장군의 12척은 나라를 구했으며 HMM사의 12척은 침몰하는 국내 해운사를 구했다는 점이죠. 이와 같이 12라는 숫자가 참으로 아이러니하다 하겠습니다. 제가 이처럼 12척의 배를 비교하는 것은 투자를 하다 보면은 많은 시기와 중상문학에 따른 자기 주관 역시 흔들릴 때가 있는데요. 어느 기업이든 투자함에 있어서 리스크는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기업도 자신의 방향과 맞지 않으면은 버리는 것과 마찬가지로 흔들림 없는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그 기업의 내부성을 자기 자신이 직접 파고들여야 된다는 점입니다. 특히 주식 투자는 풍문으로 듣고 어깨 너머 본대로 투자해서는 실패 확률이 높을 뿐더러 기웃기웃 떠돌다 결국은 도태되고 말게 되는 것이지요. 오늘 언급드릴 HMM의 상반기 실적을 보면은 매출 2조 6,880억 원의 매출로 영업이익은 1,367억여 원으로 나왔는데요. HMM사의 지난번 분기들의 적자를 보면은 현재의 매출과 순이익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하겠습니다. 구 현대상선의 분기별 1,200~300억 원의 천문학적인 적자 기업을 정부 관계기관에서는 해운 재건 5개년 계획이라는 캐치프레이즈를 내세워 현대상선을 인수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왜 이런 기업을 인수했을까요? 또 왜 이런 기업을 통해서 국내 해운사 재건을 내세웠을까요? 이런 계획하에 5년간 해운산업의 매출 규모를 51조에 맞춰 HMM사가 발맞춰 세계 최대의 컨테이너선 12척을 띄워 물동량 세계 신기록을 경신 중이지 않습니까? 이런 점들은 우연의 일치에서 일어나는 일들일까요? 12척의 배만으로 국난을 지켜낸 이순신 장군의 12척과 국내 해운 재건을 내건 HMM상의 12척. HMM상의 주주라면은 대만의 에버그린라인사와 선복량에 비유하는 이런 글들에 대해서 많은 의아심을 갖는데요. 먼저 HMM사의 성장성을 들여다보실 줄 알고 투자를 하셔야 흔들리질 않습니다. 그럼 현재 HMM의 주가를 보면은 상당히 힘든 자리에 있다 하겠습니다. 한번 차트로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봉 모습입니다. 일봉 차트상으로는 관전 포인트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박스권 상단을 돌파해 주느냐, 아니면은 박스권을 형성한 채 횡보 조정에 들어갈 것이냐, 아주 중요한 변곡점에 와있다 하겠습니다. 또 하나의 관전 포인트로는 외국인인데요. 지난 5월 외국인의 비율을 보면은 12%를 보였었는데요. 지난 6월 이익 실현을 시점으로 현재 5% 가까이 빠져나갔습니다. 다시 재진입 시기와 더불어 손바꿈이 일어나 주냐입니다. 따라서 다음 거래일부터 박스권 상단을 돌파할지에 대해서는 다음 거래일을 유심히 지켜봐야 될 듯 합니다. 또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지 못하고 박스권 매매로 대응해야 될 건지에 대해서는 한 번 더 준비해서 다음 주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처럼 주가가 박스권 안에서 횡보 시에는 박스권 매매로 대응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월봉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을 보시면은 주가가 60월선 안착 시에 우리 구독자님도 잘 알고 계시리라 보는데요. 바로 볼린저 밴드 상단입니다. 깊은 하락으로 수축만 보여오던 볼린저 밴드 역시 팽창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반드시 오리라 봅니다. 장기간 수축되어 있던 볼린저 밴드가 팽창 시 아주 좋은 주가의 움직임을 보실 수가 있을 듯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훈수티비 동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언제나 훈수쟁이와 함께 하시고 성공 투자하십시오. 감사합니다.